별이불. 엄마가 동생을 낳으려고 병원으로 갔어요. 세 살 진이는 침대 위에 있는 별이불 속으로 파고들었어요. 엄마가 보고 싶구나. 별이불이 말했어요. <laughs> 진이가 흐느꼈어요. 내가 안아줄게. 별이불이 진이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. 진아, 밥 먹자. 할머니가 진이를 불렀어요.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. 아휴. 진이가 별이불을 끌어안고 울다가 잠들었어요. 할머니는 진이를 토닥여 주었어요. 하루가 지났어요. 진아, 동생 보러 갈까? 응! 진이는 신이 났어요. 할머니, 동생한테 이 장난감 줄 거야. 진이는 장난감 상자에서 지하철을 집어들었어요. 장난감 지하철은 동화책보다 더 컸어요. 할머니, 별이불! 아이쿠, 가방에 안 들어가겠는걸? 진이는 장난감을 할머니 가방에 넣고 별이불은 끌어안았어요. 할머니는 진이를 말릴 수가 없었어요. 진이와 할머니가 병원에 도착했어요. 엄마! 진이는 엄마를 보자말자 눈물을 글썽거렸어요. 우리 진이 할머니하고 잘 있었니? 네. 진이는 별이불을 바닥에 놓고 엄마에게 안겼어요. 엄마도 눈물을 글썽거렸어요. 바닥에 놓인 별이불도 울먹거렸어요.